지금 여기 우리 회사 안에 고양이가 한 마리 들어왔는데 고양이 쫓아서 지금 정신없이 달립니다. 고양이는 저쪽으로 벌써 도망갔는데 사랑이가 늦게 내려와서 모르고 막 지금 정신없이 쫓고 있습니다. 여기 이 회사 내에는 고양이는 아예 못 들어오겠습니다. 여기 위에서 보고 있다가 여기 나가는 문 잠가놨는데 어디로 나갔는지 나와가지고 지금 정신없이 돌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절로 갔네. 고양이가 들어왔다가 완전히 그냥 전체를 사방을 다 뒤지고 있습니다. 사랑아, 들어와. 없어, 없어. 야, 도망갔어. 정신없이 다닙니다. 정신없이. 어? 야, 오늘 이렇게 고양이 들어와가지고 막 정신없이 뛰는 모습은 처음 목격했습니다. 뭐 차란 차란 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고양이는 벌써 저쪽 계단 쪽으로 해서 넘어갔어. 너가 여기서 가당에서 내려가는 사이에 없다니까? 지금 몇 바퀴 돌고 있니? 응? 정신없이 지금 찾고 있습니다. 역시 진돗개는 진돗개인가 보네요. 사랑아, 없어. 사랑아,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. 들어와, 들어와. 일로 와. 아니, 없어. 에이. <laughs> 완전히. 어디로 나갔냐, 근데? 잠겨 있었는데. 보통 때 이렇게 잠가놓으면 안 나가는데요. 어? 고양이가 오니까 저기서 뛰쳐내려와가지고 완전 튀어나가서 구멍이 많긴 한데 보통 때는 잘 안 나가는데, 고양이 잡으러 나갔습니다. 고양이는 저쪽으로 해서 벌써 도망갔고, 도망간 사이에 내려왔고, 여기 차를 한 15바퀴는 더 돈 것 같습니다.
사랑아, 또 나갔습니다. 사랑아, 사랑아. 사랑이가 두 번째 또 나갔는데 또 찾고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있는 둘러가네. 완전히 그냥 여기를 샅샅이 뒤지고 있습니다. 샅샅이. 사랑이가 이렇게 밖을 보다가 저쪽에서 고양이를 발견했습니다. 고양이를 발견하자마자 이 복도를 손사락씩 내려가서 고양이를 잡는다고 회사를 다 돌았습니다.